네, 그럼 저희 이 부 이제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사실 저희가 카운슬러님한테 연락을 드렸을 때 당시에 아마 제가 이제 기획을 했던 게 코로나 어, 블루, 이제 우울증 관련된 거에 대한 사람들이 어, 느끼는 감정들이 너무 심해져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나눠보고자 이제 연락을 드렸었던 건데, 혹시 최근에 가장 많이 상담하는 케이스가 있다면 어떤 게 주로 있으실까요?
음, 음, 이제 주로 뭐 우울하고 불안은 그냥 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요즘 많이 늘어났다라기보다는 기존 내담자들한테 추가되는 것들이 이제 무기력이 있더라고요.
음. 무기력.
네, 이제 무기력으로 상담을 많이 찾으시기도 하고, 근데 무기력이 좀 무서운 게 무기력이기 때문에 또 상담을 오시다가 또 그만 오시기도 하고, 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늘어난 건 무기력이다.
안 오시게. 음, 그럼 연령대가 주로 어떻게 될까요?
저는 주로 이십, 삼십 대를 많이 만나 뵙고 있어가지고 갑자기 직장에서 나오신 분들도 무기력을 겪기도 하고 이제 대학생들도 이제 무기력을 많이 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무기력이 이제 좀 내가 지금 뭔가를 할 수 없다라기보다는 내 미래에 나는 아무것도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딱히 내가 이십, 삼십 대를 골라야지 하고 받으시는 건 아니신 거죠?
음, 네, 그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십, 삼십 대를 지금 상담을 하는 이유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삼십 대가 넘어가시면 대부분 자녀분들이 있고 한데 제가 결혼을 안 해서 이제 그쪽 부분은 제가 딸의 입장으로서 뭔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사실 그분들의 마음은 부모님의 마음이라서.
부분까지는 부모님의 음. 상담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왜냐하면 아까 일부에서 언급하셨지만 사실 저도 예전에 우울증을 앓았고 상담을 하러 갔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거에 너무 공감했던 게 누군가한테 나 상담받으러 가라는 말을 하기가 너무 무섭더라고요.
음, 음,
혹은 어, 나 바, 그런데 가 하면 왠지 회사에서 알게 됐을 때 그걸로 불이익을 받을 것 같고 뭔가 정신적으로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사람, 혹은 누군가한테 얘기했을 때 야, 뭐 왜 이렇게 심각해?
음, 음,
뭐 그렇게까지 병원 가야 해?
음, 음,
야, 세상에 너 말고 힘든 사람 많아. 그걸로 상담을 받으러 갈 일이야?
음, 음, 음,
제가 가장 나 누군가한테 아파. 나 너무너무 힘들어.
음,
좀 구해줘 라는 표현을 내비쳤을 때 들었던 말들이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안 돼서 결국에는 심리상담을 찾으러 갔었는데 사실 그렇게 뭔가 아, 내가 치유됐다? 힐링됐다? 라는 느낌을 받고 돌아오진 못했어요.
음, 음.
혹시 내담자가 이제 첫 방문을 했을 때 주로 어떤 질문을 하세요?
음, 이제 처음으로 내담자를 만났을 때 진행하는 건 접수 면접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상담서 신청서를 다 작성을 하고 이제 그 신청서에 보면은 내 주로 뭐 어떤 걸 가지고 상담을 하고 싶은지도 적고 가족 관계도 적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이제 검사나 상담을 받았던 적, 병원 이력이 있는지 그런 것도 적게 되어 있고요.
음.
음, 그런 거를 보고 이제 하나하나씩 그냥 이제 좀 알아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 검사를 받았다. 어, 이 검사를 언제 받았냐? 왜 받았냐? 그런 거를 하는 거고요. 이제 이런 주된 문제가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갈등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라고 왔다면은 아, 부모님이 어떤 갈등을 가지고 있었냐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 접수 면접 때는 내가 위로를 받았다라는 느낌을 받기가 어려워요.
아,
왜냐하면은 어, 라포 형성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고요. 그냥 그 접수 면접에는 상담사도 내담자가 어떤 사람이고 내담자도 상담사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상담사가 그렇게 깊게 발을 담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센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 상담사 선생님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나를 접수 면접을 진행하는 사람이 바뀔 수가 있어요.
아, 네.
상담사가. 왜냐하면 이제 상담사의 역량이라는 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내가 다룰 수 있는 케이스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처음 상담을 갔을 때 접수 면접을 하고 오시면은 이게 뭐야?
음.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어, 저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어떻게 보면 좀 취조하는 느낌도 있고 왜 이렇게 캐묻지?
네. 어, 맞아요.
네, 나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얘기를 조금 제한을 시키는 이유가 이 내담자가 지금 나한테 모든 걸 다 털어내버리면은 진짜 상담이 일 회기, 이 회기 진행이 될 때 깊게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음,
내담자는 어, 난 지금 얘기를 했고 나아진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정말 일시적인 거니까 그래서 정말 근본적인 원인을 봐야 되는데 그거를 못 보게 되는 거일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접수 면접 때는 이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 네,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좀 다르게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갔는데 너무 남한테 제 얘기를 하는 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를 얘기를 하기가 싫었어요. 근데, 근데 그분이 뭔가 계속 취조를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왜 그러신 건데요?
맞아요. 물어보죠. 음,
왜 그러세요? 왜 그러는데 그거를 얘기를 하다 보면 설명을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을 막 누구 알아, 이 사람만큼은 내 마음을 먼저 알아봐 주길?
음, 음, 음,
그러고 갔는데 내 변명을 하고 있고, 아, 아니요.
음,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이래서요. 막 이러면서 설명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하고 났는데 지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너무, 아, 내가 힘, 내가 힘든 거 좀 위로받으려고 왔는데 뭔가 멘탈이 약간 바샤삭 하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까지 상담을 내가 가서 힘들어야 해야 되나?
맞아요.
이렇게 해서 거부를 사실상 안 하게 됐었어요.
음. 사실 상담을 이제 막 하다 보면은 어떤 날은 좋고 또 어떤 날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나를 보는 거잖아요. 저는 상담사가 이제 내담자의 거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우리가 거울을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아요.
음,
세수할 때, 화장할 때, 그냥 화장실 가서 그냥 화장실 갔다가 한번 손 씻을 때.
어, <laughs> 그쵸.
그러다 보니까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거울을 빤히 바라보고 있으면은 되게 거부감이 나오거든요.
아, 그렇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 나 여기 왜 이렇게 못생겼어 라고 트집을 잡을 수도 있고 좀 거울이 이상해 이러면서 여러 가지 감정이 올라오는 게 그게 상담사가 해주는 역할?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돌려주는 거잖아요. 그 감정들을. 너 지금 이것 때문에 슬픈 거 같은데 너 이것 때문에 힘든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내담자는 아무 준비도 없이 그거를 받아들이게 되니까 너무 힘들다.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조금 더 진, 얘기를 진행을 해서 이제 저희가 사실 코로나 때문에 저도 그렇지만 저도 무기력함을 굉장히 많이 느끼긴 해요.
음.
왜냐하면 저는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참고로 소상공인이에요.
음.
직장을 다니다가 어, 굉장히 호기롭게 나는 내 사업을 해서 성공을 할 거야 하고 나서 준비를 하는 과정 중에 코로나를 만났고 그걸로 저는 집합 금지 명령에 해당되는 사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사업도 아니고 조그만한 걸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걸로 일 년을 번 돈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진행을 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내 모든 일 년 계획이 완전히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하기 싫고 우울하고 이렇게까지 안달박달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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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로 어느 날은 아무렇지도 않게 아, 그만하고 싶다.
음.
아, 이렇게까지 내가 해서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고 뭐 오매불망 아, 지원금 나오면 그걸로 월세를 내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더 이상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이렇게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 어, 그분들에게는 어떤 마음, 말의 위로를 해주시나요?
음.
어떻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음. 저는 쉽게 힘들죠? 괜찮아질 거예요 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 근데 그거는 상담에서도 그렇고 일반적인 부분에서도 그러거든요. 그냥 그거는 다 부질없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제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냥 그만둘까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냥 우선은 듣고 있어요, 그거를. 이게 좀 단어 선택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음미를 한다라는 표현을 쓰면 좋을 것 같은 게 그 저 힘들어요. 그만둘까 봐요. 못하겠어요. 라는 하- 그 깊이가 다 다르다 보니까 그거를 같이 이제 계속 좀 느끼는 작업을 조금 해요.
음,
그러고 이제 제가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그러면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라고 물어봐요.
없었던 때가 있어요.
음, 네, 맞아요. 없다라고도 많이 얘기하시고, 아, 저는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네, 맞아요.
음, 그냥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어요.
어.
라는 얘기를 한다면, 이제, 그쵸, 아무 소용 없죠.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겠어요. 이 얘기를 그냥 솔직하게 해요. <laughs> 사실.
아, 그래요?
네. 아, 왜냐하면은 저도 사람이고, 지금 당장 그렇게 힘들고 아무것도 안 된다는데 뭐 거기서 뭔가 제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음, 음.
그렇다면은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지금 그 상황이, 아, 제 상황이 너무 힘들고요. 너무 거지 같아요. 그러면은 맞네요. 너무 거지 같네요. 이 거지 같은 상황이 언제 끝날까요? 이러면서 코로나를 욕하기도 하고.
아, 같이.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좀 이상한 느낌이긴 한데 그 분노가 또 다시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어서 또 올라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밑바닥까지 뭔가 쳤고 올라오는.
네. 네, 이제 같이, 그치, 이렇게 살면 너무 거지 같죠. 언제 우리가 또 이렇게 막 더 좋게 살겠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좀, 그니까요, 선생님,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은, 그러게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서 조금 너무 무겁지 않게 끌고 가려고 해요. 네.
아, 오히려.
네, 왜냐면은 그 고민은 제가 여기 있든 없든 그분한테는 계속 고민거리일 거기 때문에 그냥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그냥 이렇게 웃어 넘기고 그냥 조금 욕도 하고 그런 상황을 그러다 보면은 이제 조금 정신이 좀 개인다고 해야 되죠.
어, 맞아요. 음,
네, 좀 그러네요.
음,
너무 힘든 상황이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하고 나가시더라고요.
음, 그럼 같이 약간 좀 공격의 대상을 찾아주시는 편이신라고 봐야겠네요.
네. 어, 네, 그- 좀 상황을 탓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코로나 때문이잖아요. 지금 뭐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그치, 뭐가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근데 그게 내 탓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전에 뭐라도 더 이뤄냈으면, 내가 더 이거라도 해놨으면.
아, 예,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아니거든요. 내가 전에 그렇게 했어도 코로나 때문에 다 싹 다 무너졌을 수도 있어요.
어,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본인 탓 좀 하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정말로 내가 상황에서 내가 해결이 안 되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나를, 내가 나를 공격하는 거?
네, 음,
맞아. 내가 그때 좀 더 열심히 할 걸.
음,
어, 아, 내가 좀 더 돈을 모아놨으면.
음,
어, 하면서 공격 대상이 결국엔 제가 돼서 결국 제 풀에 제가 지치더라고요.
맞아요. 네,
직접 내가 내 마음에 대한 그 감정의 쓰레기통을, 어떻게 보면 감정의 쓰레기통이겠죠?
맞아요.
그거를 찾았으니, 그거에 대한 지, 대가를 지불했으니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셔라.
네,
그러면 어, 상담사로서, 카운셀러로서 지금 이 시대를 지금 아마 어떤 많은 분들이 방 안에서 웅크려 계시거나 아니면은 저와 똑같은 느낌을, 저는 그나마 어, 이게 저한테는 운일 수도 있어요.
음,
저는 말을 하는 직업들을 지녔어요. 주로 이렇게 유튜브도 직접 만나 뵙고 하는 직업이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직업들이 다 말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 걸 통해서 저는 그나마 조금 조금씩 좀 음, 버텨가는, 맞아요.
음, 음,
아까 뭐 얘기하셨듯이 저는 그 버텨가는 힘을 찾고 있는데 그러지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분들에게 혹시 해주실 수 있으실 만한 얘기가 있을까요?
그래도 잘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하루하루를 지내면서 자기 마음이 얼마나 많이 무너지겠어요. 무너지는 그 마음을, 마음은 무너지는데 그래도 그냥 그 하루하루 살아가려고 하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잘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항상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laughs>
그냥 항상 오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냥 잘하고 있는 거지. 지금 그게 최선이잖아.
음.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그 순간에서 잘하고 있으니까 자기 자신을 깎아먹으면서까지 뭔가 더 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제 솔직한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잘하고 있다.
네.
어, 주변에 이거를 보시고 만약에 어머님들이라면 자녀분들을 어, 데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분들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녀분들한테 그 얘기를 되게 듣고 싶은, <laughs> 듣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 그 얘기를 되게 듣지 못하는 순간이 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제삼자의 얘기가 아니라 가끔은 내 가족, 가장 근처에 있는 지인한테 듣고 싶은데 뭐 못 들을 때가 많은 것 같아서 꼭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저희 이 부 네, 인터뷰 마치도록 하고 이제 삼 부에서는 어, 조금 더 네, 제, 좀 제가 직설적인 질문들을 드릴 거거든요. 네, 삼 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저희, 어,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 일 년 가까이 사실상 되게 많은 분들이, 어, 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기력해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우울증 혹은 불안, 왜냐하면 미래가 점점 불투명하잖아요. 그리고 그게 단순하게 뭐 한두 달의 개념이 아니라, 어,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취업 그 공고가 안 뜬대요.
음,
어, 공고가 뜨지 않고 언제까지 이 상황이 지속될지 모르고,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자영업자예요. 자영업자다 보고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사실 직장을 때려치고 나서 막 뭔가 진행이 될 때쯤 딱 일 년 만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음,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뭔가 제 의지, 제가 뭘 할 수 있다고 되지는 일이 다 막히기 시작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직장인이고 뭐고 지금 이, 시- 지금 이, 이 상황을 지내는 모든 분들이 비슷하게 느낄 것 같아요. 그냥 힘들다.
음,
언제 끝나냐. 우울하다. 이럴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상담을 하러 오시면 어떤 얘기를 주로 해주세요?
음. 음, 일단은 그냥 같이 이제 그냥 저 힘들죠, 괜찮아질 거예요. 그런 얘기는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코로나가 코로나를 이제 대상으로 칭하는 거죠. 코로나가 나빴죠. 코로나 때문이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얘기를 풀어나가다 보면 이제 어, 그쪽 탓이 아니에요. 이제 당신 탓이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해줘요. 그러니까 음, 자꾸 내 탓을 하게 되니까 제가 그때 조금만 잘했으면, 그때 제가 미리 대비를 해놨으면 더 상황이 나아졌을 것 같아요.
음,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그냥 그때 그렇게 준비를 했어도 지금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거니까 너무 자기 탓하지 말라고, 그냥 지금 코로나가 나쁜 거지 본인이 부족하고 본인이 못나서 그런 게 절대 아니라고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어. 그러면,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눈앞이 막막하잖아요.
음, 음,
계속 끝날 것 같지 않고, 오매불망.
음,
사실, 사, 어, 이 이십, 삼십 대 친구들 같은 게 이십 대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하던 알바도 이제 다 그만두게 되고 집에서만 있고 뭐 또 학교도 못 가고 저 같은 경우는 그저 어 뭐만 하려고 하면 나라에서 문 닫으라 그러고 <laughs> 좀 뭘, 아, 좀 다시 사람이 뭐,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집합금지, 아예 해, 어, 집합금지에 해당하는 업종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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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뭘 좀 하려고 하면 또 코로나가 터져서 닫아.
음,
또 닫고 나면 월세 못 내. 그러면은 그 월세를 아마 소상공인분들이 좀 이해하실 거예요.
음, 음,
다른 데서 일을 해요. 다른 데서 일을 해서 남들의 두 배, 세 배에 해당하는 일을 해서 그, 세, 그걸 가지고,
음, 음,
그걸 가지고 다른 게 아니라 월세를 내야 돼요.
음,
어, 월세, 그러니까 약간 돌려막는 거죠.
음, 음,
그 일상생활이 반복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이게 어, 코로나 탓도 이제 더 이상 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음, 맞아요.
그냥, 그냥 힘, 아, 지겹다?
음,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사실은 그냥 상담사가 아니어도 누구나 다 알 수 있듯이 지금 당장의 해결책은 그 누구도 내줄 수가 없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버티는 힘. 버티는 힘인데 이게 그냥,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존버한다 이게 아니고 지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 그거를 이제 상담을 통해 가지고 조금 많이 키워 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그 버틴다라는 의미가 아 그래 참아야 돼 이게 아니고 좀 내가 단단해지는 시기? 그러니까 이것조차도 좀 나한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근데 이게 직업으로 또 연관이 되면은 무슨 소용인가 싶기는 해요, <laughs> 사실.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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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정말 그러거든요.
맞아요.
어,
그래서 그걸, 그 버티는 힘 중에 하나는 이제 우울이 쌓이지 않는 것도 버틴다라고 저는 생각이 해요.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그래야 되는데 이게 약간 쳐요.
안 되죠.
약간 가만히 있다. 어느 날은 그래 막 으쌰으쌰해요.
음, 음, 음,
어느 날은 아 그래 오늘은 괜찮아. 그러다가 어느 날은 갑자기 멍하게 있으면 이게 훅 치고 들어와요.
맞아요.
내가 하, 언제 끝나?
음,
그러고 나서 뭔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원래는 아이들이 운영, 운동을 하는 조그마한 아이들 운동센터 같은 걸 했었어요.
음,
그걸 준비하면서 사실 유튜브도 준비하고 제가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제 꿈을 준비하던 와중에 이게 엎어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지난 일 년 동안 누구, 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내가 내 마음대로 원해서 쉬는 게 아니라 다 정말 또 뭐 반강제적으로 계속 휴식을 취해야 됐던 상황이 돼서 그걸 말해, 만회하고자 이제 다른 직업을 하는데 이 직업을 열심히 하죠.
음,
그리고 제가 하던 그 운동센터도 이제 집합금지가 풀려서 하고 있어요.
음,
하고 있는데도 예전 같지가 않으니까 그냥 계속 그냥 쳇바퀴 도는 것 같은 느낌?
음,
근데 이게 정말 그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그런 느낌밖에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그래 우울하지 말자. 근데 우울하지 않으려고 다른 일을 해. 근데 그러고 나서 카드값 낼 때, 월세 낼 때, <laughs> 주인한테 날라오는 통지, 문자 이런 걸 보면 다시 무너지죠.
음,
어, 무너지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이 느낌을 다시 찾을 수 있을까? 음, 그게 잘 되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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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주변 사람들한테 다 밖에 나가서는 되게 쿨한 척해요. 아, 나 이따 직업 여러 개야.
음, 음.
한 개 하고 싶어요. 저도 <laughs> 어, 한 개 해도 돼요.
아, 그럼요.
어, 한 개 해도 돼요.
음,
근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닥치는 대로 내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능력에서 최대치를 해서 이거를 메워보려고 하는데 어, 약간 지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충분히 지금 그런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사실 상담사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라는 질문을 받으면 이제 이 질문이 how to잖아요.
어, 맞아요.
몰라요. <laughs> 사실은. 몰라요.
그렇구나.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아, 그렇구나.
<laughs> 몰라요. 근데 이제 그 대신에 상담사가 해주는 거는 이제 내담자가 갖고 있는 그 감정을 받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감정이 이리저리 날뛰면은 더 지쳐요.
음,
그냥 내가 그냥 너네 여기에서 날뛰어?
음,
이러고 공간을 잡아주면은 그냥 여기에서만 막 지들끼리 뒤엉켜서 날뛰다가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형태로 변형이 돼서 뭐 원동력이 되거나 하는데 얘가 막 저기 뛰고 여기 뛰고 하면은 내가 이 일을 할 때 얘 때문에 또 힘들고 쟤 때문에 힘들고 하니까 그 감정들을 하나로 모아서 이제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상담사한테 어떡하죠? 라고 물어보면 How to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 감정을 좀 이제 나를 공격하지 않는 감정으로 돌리는 것, 그 역할을 상담사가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 좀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그러면은 그냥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laughs> 나도 몰라. 어떻게 될지. 근데 대신에 그 감정 하나하나 좀 다뤄보자고 얘기를 해요.
음, 화나면 화남, 답답하면 답답함.
네, 그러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화가 나요. 화가 나는데 그게 정말 본인한테 화가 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사회, 정부한테 화가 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친구 때문에 화가 나는 건지 그런 것들의 원인을 하나하나씩 일단 보자고 얘기를 해요.
음,
그거를 다루고 나면은 이제 아, 내가 왜 화가 나 있구나 라는 걸 알면은 그게 나를 더 이상 공격하지 못하도록 방어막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그런 방어막이 쌓이고 쌓이는 게 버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근데 이런 거를 사실 아마 즉 이 세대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분들은 느낄 거예요.
음,
남한테 내 얘기 힘든 거, 그게, 어, 도, 나, 어떻게 보면 그게 다시 화살이 돼서 나를 공격하는 어떤 수단이 될 수도 있어서 남들 앞에서 뭐 강한 척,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하는 게 습관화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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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떻게 문을 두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음, 음,
뭔가 너무 힘들 때 그게 내 주변 지인들도 나 힘든 나를 보면 또 힘들어하니까 그걸 찾아가서 얘기하지 못해요.
음, 음, 음,
내색을 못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상담사님한테 찾아가야 될지, 그 문을 어떻게 두드려야 될지조차 솔직히 좀 겁이 날 때가 있어요.
음, 음,
뭐 이런 건 어, 어떻게 찾아가야 될까요?
음, 음. 음, 일단 뭐 주변에서 상담사 추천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뭐 가장 많은 거는 본인 그 이제 뭐 센터를 찾아서 가는 거라면 그 상담사분이 쓴 논문 주제를 보거나 그러면서 나랑 맞는 사람일까 아닐까를 좀 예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거는 상담사를 찾아도 사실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제 내담자 중에 한 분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를 유월 달에 알았어요. 작년 유월에 알았는데 그 이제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연락을 저한테 못한 거라고 치면은 그 시간이 좀 걸리는 것도 있잖아요. 이 사람한테 연락을 해도 될까 말까.
그렇죠.
근데 저는 늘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쓰라고. 상담사를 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감정을 받아주기 위해서 이 직업을 택했고 여러분들은 그거에 정당한 페이를 내는데 왜 안 쓰냐고 전 항상 물어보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직업으로 선택을 했고 그게 너무나도 당연하니까 그냥 와서 편안하게 얘기를 하면 좋겠다. 근데 여기에서 걸, 걸림돌이 되는 거는 정말 심리 상담이라는 그 장벽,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